혹시 구독, 좋아요 안 누르셨나요?
한여름 축제에서 가장 뜨거운 경기를 보러 오세요.
어우. 어우. 주여. 주여.
이기고 오세요. 여러분, 승자를 위하여 건배!
어디까지 끌고 갈까? 야, 근데 6성까지 끌고 가봤자 뭐 없다. 한 5성이나 4성쯤에서 마무리해야겠는데?
불꽃마술사의 귀환석은 저쯤에 있었을걸요? 대결이 점점 치열해지나 보군요.
말치자르? 이건 너무 위험해.
장래가 밝은 하수인이지요.
웬만하면 5성에서 마무리해야겠는데? 이거 좋은 생각이야. 심지어 용족도 있네. 아주 아주 좋은 생각이야. 물론 나와준다면 말이지. 야, 5성이 더 낫다. 이것도 있고 이것도 있고.
분명 더 괜찮아질 거예요. 해내셨군요. 역시 용사님이세요.
내 달빛, 강철, 돌격, 전차 어디 갔어? 아, 일단 6성까지 절대 못 끌고 가거든요? 6성 찍어봤자 뭐 없어. 당장 쓸 수 있는 게 없어 애초에. 그래서 여기서 골라야 되는데 아깝다. 아깝다 생각해.
선장님의 복수를 하겠습니다.
얘도 나쁘진 않아. 단지 좀 아쉬울 뿐이지.
선두권의 실력을 보여주세요. 해내셨군요. 역시 용사님이세요.
해적을 집어야 되는데
최선을 다해볼게요.
없어요.
Fuck you man. Fuck you man. 아, 어쩔 수 없다 이거는. 4사 버프 손해. 알아서 잘 크잖아 근데.
네, 저 많은 상품들을 골라보세요. 이 기세라면 우승은 따놓은 당상이죠. 해내셨군요. 역시 용사님이세요.
절찬리의 상영조.
전장을 보강할 하수인이군요.
이보세요. 더 건드리면 가만. 이보세요. 더 건드리면 가만히 있지 않을.
다음 턴 10골드에 6 업. 롤 쳐서.
이보세요. 더 건드리면 가만히 있지 않을 거예요.
오케이. 저거는 10댐씩 데리고 다니는데.
실수하지 마세요. 할 수 있어요.
Good.
여러분, 승자를 위하여 건배!
그래도 up하고 봐야겠지 이거. 얘한테 버프 주기가 조금 그렇긴 한데. 이거냐 이거냐. 이건 페어고 이거는 뭐 근본을 찾는 건데 근본을 찾자.
낭비하느니 내가 좋은 데 쓰는 게 낫지.
자, 만약에 사성 발견해서 실패를 했다면은 안 얼려서 다음 턴에 6발까지 보고 싶어요. 6발을 이젠 되거든. 이제는 뭐 베이스가 조금 있으니까 육성에서 뭘 좀 찾아 넣으면 되긴 하거든요. 근데 그래서 롤 쳤어. 사성이 안 나온다. 그럼 개사고긴 해요. 근데 그럴 일은 없어. 좀 쓰레기긴 하다. 발견도 망했고. 아, 뭐 그나마 센 걸 사야 되는데. 아니, 뭐 없어. 예? 그나마 내가 전함 계속 낸다면 알아서 크긴 할 테지만.
실수하지 마세요. 할 수 있어요.
이래도 이겨?
여러분, 승자를 위하여 건배!
오호. 오케이. 4골드.
이제 11위밖에.
잘 놀다 오렴, 하수인아.
Fuck you.
다들 모였군.
Oh my god. 근데 이거 모발 볼까?
낭비하느니 내가 좋은 데 쓰는 게 낫지.
이거 근데 메커니즘 어떻게 되지? 이거 사면은 스택 1이니까 하나 쌓이나? 쌓이겠지 뭐. 되긴 하네.
사은품 챙겨가세요.
내가 좋은 데 쓰는 게 낫지.
꿈꾸는 건 자유죠.
급사 찾아놓기? 하나 더.
낭비하느니 내가 좋은 데 쓰는 게 낫지.
아, 근데 여기까지 필요 없긴 한데. 근데 여기서 놀라운 사실, 업을 달릴 필요 없이 그냥 여기서 불안 노려보거나 급사 찾아서 여기서 그냥 돈 굴리면 돼.
실수하지 마세요. 할 수 있어요.
야, 내 거야 이것마. 어딜 감히. 업에서 저렇게 짜락짜락 찾는 사람들보다 그냥 갈라크론드 같은 거로 사기쳐서 하는 게 더 세죠. 급사 찾았어.
해내셨군요. 역시 용사님이세요.
이러면 그냥 지지를 외쳐도 돼.
아무튼 난 터뜨리기 시작했어.
아, 근데 기계 있는 판이라서 그건 좀 아니다. 지지까지는 아니에요, 일단.
이런 꼴로 죽을 순 없어.
큰 도움이 될 거예요.
압축하며 연주하세요.
불안까지는 찾아야 지지라고 외칠 수 있겠네.
실수하지 마세요. 할 수 있어요.
업해도 될라나? 사실 내가 어떻게 발악을 해도 기계는 절대 못 이기거든요. 그래서 그냥 안전하게 4렙에서 해적만 사고 팔고 하면서 안전하게 굴리는 것도 방법인데, 사람이 욕심을 참을 수 없단 말이지. 우승 한번 노려보고 싶어요. 아, 이거 안 합쳤으면 황금이었나? 그래서 업을 한번 달려볼까 생각합니다. 근데 지금 체력이 말이 안 돼.
해내셨군요. 역시 용사님이세요.
개높아. 그렇기 때문에 업을 한번 달려봅시다 우리. 그래도 브란은 찾아야 되게 굴러가지, 맞지? 이건 브란 찾고 내야지.
든든하게 싸워줄 거예요.
안 기모지?
좋은 시작이에요.
아, 감사합니다.
하하! 행운의 여신은 내 편이라고.
이 정도는 돼야 대항을 할 수 있어.
주먹이 좀 맵겠네요.
출입 금지야.
1, 2.
잘 놀다 오렴, 하수인아.
근데 얘 올리면 필드락이라서 일단 패스합니다.
가만히 두지 않을 거예요. 그 제안 받아들일게요. 여기 동전이요.
무리해서 먹는다? 글쎄요. 굳이 무리해서 먹을 필요까지는 없지. 얘가 개센가 보다. 얘가 개센데. 아니 근데 내가 해적대 이렇게 잘 굴리면 꼭 씨발 기계가 졸라 세더라고. 그래서 얘네들을 어떻게 이겨야 될까? 진짜 방법을 모르겠어. 어떻게 이겨야 돼? 기계는? 이 폭파범 써도 소용이 없어 사실. 왜냐면은 천머리 그 까진 천보를 다시 리필하기 때문에 사실상 의미가 하나도 없어.
최고의 자리를 지키세요.
그럼 어떡하냐. 뭘 어떡합니까. 그냥 처맞고 <laughs> 죽는 거지 뭐. 방법이 없어. 해적한테는 천벌한 게 없기 때문에 그냥 처맞다 죽는 거야. 눈 뜨고 당해야 돼요 그냥. 슬픈 현실입니다. 그냥 조용히 순방이나 하라는 그런 신에 계시죠. 지금 이거 보호막 하나 쓰면 살죠. 순방이나 하라 뭐 그런 겁니다. 그냥 괜히 이길 생각 하지 말고 눈앞에 놓여진 이득을 취하십시오.
대결이 점점 치열해지나 보군요.
그게
저도 그걸 골랐을 거예요.
해적으로 행복해지는 방법입니다.
내 취향 나설 하수인을 구하셔야겠어요.
저 용까지는 이길 수 있잖아.
내 모자에 골! 일손을 고용하는 건 어떠세요?
주먹이 좀 맵겠네요? 일손을 고용하는 건 어떠세요?
영문도 바꿀까 그냥? 혹시 모르니까 탕포폼 집어넣고. 혹시 몰라, 내가 이길 수도 있어. 단 하나의 차이로 이길 수도 있어.
하하! 파도와 바닷바람.
흥정의 달인이신데요?
급사까지. 아, 근데 돈 굴리고 싶은데.
이런 꼴로 죽을 순 없어.
나설 하수인을 구하셔야겠어요. 최고의 자리를 지키세요.
깜짝아. 다행히 안 만났어.
대단했어요.
이건 진짜 천운이야.
잘 놀다 오렴, 하수인아.
내 취향은 금리, 내 모자에 골드.
아휴,
아무튼 난 터뜨리기 시작했다.
낭비하느니 내가 좋은 데 쓰는 게 낫지.
별론데.
내 취향은 금리, 내 모자에 골드.
미래는 지금이다.
내 취향은 금리, 이런 꼴로 죽을 순 없어.
낭비하느니 내가 좋은 데 쓰는 게 낫지.
이런 꼴로 죽을 순 없어.
우리 친구하자.
에이, 전투에 도움될 만한 게 안 나와.
내려와.
저는 엘프와 기계 간의 외교 전문가죠.
하하! 파도와 바닷바람 정말 최고야!
하, 사랑의 멜로디.
분명 28골드에 브란까지 있는데 이게 안 굴러가네.
이 기세라면 우승은 따놓은 당상이죠.
일단 내 머릿속에서 기계를 이길 방법을 궁리하고 있는데 사실 파범에 저 뭐야 리로이는 좀 생명력 좀 올려놓고 그거 말곤 난 생각이 안 나.
해내셨군요. 역시 용사님이세요. 그 제안 받아들일게요. 여기 동전이요.
이보세요. 더 건드리면 가만히 있지 않을 거예요.
하하! 파도와 바닷바람 정말 최고야!
침착하고 다 계획대로인 척.
흥정의 달인이신데요.
이게 또 언제 합쳐지냐 이거. 얘 먼저인데.
다들 모였군.
이보세요. 더 건드리면
또 마음이 바뀌셨다고요? 알겠습니다.
고래가 나타났다.
리로이 어디 갔냐 리로이.
내 취향은 금리, 내 모자에 골드.
다들 모였군.
안 살게요. 이거 리로이를 찾아야 될 것 같아. 퍽.
블랙핸드님을 위해.
저도 그걸 골랐을 거예요. 일손을 고용하는 건 어떠세요?
이보세요. 더 건드리면 가만히 있지 않을 거예요.
든든하게 싸워줄 거예요.
쉣. 이거 리로이죠?
없어요.
쓰레기 게임이네 진짜.
성스러운 빛을 믿고 분노를 제어하십시오.
아 근데 이거 지금 올리면은 얘 족밥인데.
중요한 일엔 필요하다.
이 기세라면 우승은 따놓은 당상이죠.
몰라, 근데 얘도 도움 될 수도 있어.
이겼잖아, 한잔해. 이씨발, 이지랄 안다니까. 이래서 못 이긴다는 거야. 얘는 이거보다 더 할 텐데. 그래도 끝까지 한번 가보자고.
해내셨군요. 역시 용사님이세요.
오케이.
낭비하느니 내가 좋은 데 쓰는 게 낫지.
누가 나보고 삐쳤다는 거야?
제 상점에 버린도 추가됐어요.
40골드나 있네.
장래가 밝은 하수인이지요.
으유. 한 번 더? 영능 차이, 영능 차이.
나설 하수인을 구하셔야겠어요.
안 뺄 거라서 하나 집어넣을까? 리로이만 찾으면 되긴 하는데. 리로이 젠킨스
콜론유로 나노 압축기 줘봐.
행운의 여신은 내 편이라고.
전장을 보강할 하수인이군요. 나설 하수인을 구하셔야겠어요.
리로이. 리로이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저도 그걸 골랐을 거예요.
모였군.
아이 진짜 안 나오는 게 맞나 근데.
하, 사랑의 멜로디.
다들 모였군.
넌 잘릴 거야.
아무튼 난 터뜨리기 시작했어.
중요한 일엔 특별한 폭탄 필요하다.
실수하지 마세요. 할 수 있어요.
근데 내 생각보다 더 하진 않아. 그렇지. 야, 할만하겠는데 이러면? 브란 괜히 팔았다 이러면. 아, 다이조브 다이조브. <laughs> 38골드나 있다고? 아, 나 얘가 더 쓸 줄 알았는데 아니네.
대단했어요.
고래가 나타났다. 어머, 내 실수. 또다시 죽어라.
든든하게 싸워줄 거예요.
죽은 기계는 못다한 얘기가.
장래가 밝은 하수인이지요.
One more 리로이, two 리로이.
든든하게 싸워줄 거예요.
여긴 출입 금지야.
천보를 넣는 게 나을라나?
큰 도움이 될 거예요. 흥정의 달인이신데요.
정말 최고야! 행운의 여신은 내 편이라고!
주먹이 좀 맵겠네요. 저도 그걸 골랐을 거예요.
사랑의 멜로디, 사랑의 멜로디.
선장님의 복수를 하겠습니다. 난 그 무엇도 두렵지 않다. 그 무엇도 두렵지 않다.
이 기세라면 우승은 따놓은 당상이죠.
어이 신해! 설마 리로이에 천보 들어가겠어? 그럴 리 없지. 세상에 해적으로 기계를 이긴다? 이거는 진짜 경이로운 판이거든요. 죽을 날만을 기다리고 있었으나 역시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하니까 이렇게 보답을 받습니다. GG.